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김호중 그 팬카페에 가입하는 법을 모르신다는 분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오늘 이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 일단 어, 컴퓨터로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이버로 들어가셔서 김호중 카페를 어, 이렇게 김호중 카페라고 치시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 눌러볼게요. 자, 누르니까 뭐가 나오죠? 보니까 원조 카페가 먼저 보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그 밑에 어, 스타 김호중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 이렇게 써있죠. 자, 이 원조 카페는 맨 처음에 김호중 어, 카페로 만든 카페입니다. 그러나 어, 전 소속사 그, 어, 전 매니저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어, 지금 거기에 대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매니저로 되어 있어서 어, 여기에서 그 각종 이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김호중 씨가 직접 카페를 하나 개설을 하고 어, 본인이 매니저가 되고 이제 부매니저를 선발을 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어, 스타 그 밑에 김호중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 네, 여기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자, 한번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갑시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클릭하니까 자, 이렇게 사진이 나오네요. 네, 트바로티 with 아리스. 예, 김호중 씨 사진이 딱 보이죠? 첫 화면에서 이렇게 김호중 씨 사진이 보여야 이것이 팬카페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할머니 뮤직비디오가 여기 있죠? 유튜브에서 올려놓은 거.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를 어떻게 가입을 하느냐, 지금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어, 일단 제가 어, 저는 지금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카페 글쓰기, 카페 채팅 뭐 이렇게 제, 되어 있는데, 요렇게 어, 제가 요거를 어, 가입되어 있지 않은 다른 것으로 어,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자, 어, 이제 다른 아이디로 한번 접속을 해서 어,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김호중 카페 가입하기가 여기 보이죠? 지금 보이시죠? 초점 맞춰라. 예, 가입하기. 가입하기를 누르십니다. 누르면 어떻게 되죠? 자, 카페 가입하기 요 화면이 보이죠? 보겠습니다. 먼저 자, 음, 카페 설명이 나오네요. 트바로티 김호중이 카페지기이며 그의 노래와 삶을 사랑하는 아리스 식구들이 모인 공식 팬카페입니다. 라는 설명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가입 안내가 나오고요. 뭐 이렇게 별명, <laughs> 별명 짓는 뭐 그런 게 나옵니다. 예. 자, 먼저 이제 자신의 이름을 어, 하나 생각해 놓으셔야 돼요. 예. 자신의 이름을 예를 들어서 뭐, 어, 김호중 사랑, 아니면 뭐 트바로티 사랑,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지금 뭐라고 뭐라고 막 써 있는 데 있죠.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요걸 다 지, 일단 지우세요. 그 다음에 어, 일단 저는 편의상 어, 영영영영으로 한번 숫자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중복 확인이라고 있죠. 예, 중복 확인하겠습니다. 중복 확인하니까 중복 확인하니까 사용, 사용 가능한 별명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만약에 이제 제가 이걸로 가입하면 영영영영으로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 질문이 있네요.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트바로티 김호중의 팬으로서 진실한 마음으로 카페 활동하실 것을 동의하십니까? 여기다가 네 라고 쓰세요. 여기다가 예. 네 한번 써볼까요, 제가? 자, 네 이렇게. 아이고, 저기 영어로 돼 있네요. <laughs> 다시 한번 제가 한 손으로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한 손으로는 지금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네라고 쓰겠습니다. 자, 볼까요? 음. 초점 맞아라. 네. 네라고 보이죠? 네. 이렇게 쓰시고 또 질문 두 번째가 있네요. 자, 질문 두 번째가 있습니다. 어, 닉네임은 닉네임 지역으로 통일합니다. 김호중 관련 명칭, 어, 뭐예요? 성적? 아, 성적, 정치 관련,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쓰지 말라는 거죠. 어, 금지, 이제 금지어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다가 뭐라고 쓰시냐면은 두 번째 질문에다가는, 음, 자기가 사는 이름, 사는 곳, 예, 닉네임 지역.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아까 영영영영으로 이제 제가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영영영영 서울, 영영영영 부산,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예, 이렇게 쓰면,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밑에 보면 또 질문이 있네요.
어, 세 번째 질문, 운영진의 성별 및 지역 비공개 시 등업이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공개를 하란 얘기죠. 예, 이런 것들을 강, 또 강퇴될 수도 있다, 강등될 수도 있다. 카페 회칙을 준수하겠느냐, 이런 것에 동의하십니까? 하면은 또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또 네 라고 쓰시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걸 다 썼다 치면 여기 지금 보면 여기가 이제 제일 어려우실 거예요. 봅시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응? 모양인지, 무슨 굼벵이가 지나다니는지, 바퀴벌레인지 모르실 거예요. 음. 자세히 보시면 Y, 대문자 Y, 그 다음에 숫자 일, 그리고 숫자 육, 그 다음에 대문자 N, 대문자 N, 음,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V, 아, V인가 T인가 T, 예, T, 그 다음에 구, 예, 숫자 구. 요거를 <clears throat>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예, 여기다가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마지막, 진짜 마지막 순서. 동의 후 가입하기. 동의 후 가입하기. 예, 그렇게 되면 끝이 납니다. 그렇게 되면 끝이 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 바로 그런다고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을 몇 번 쓰거나, 어, 뭐, 여러 가지 그, 있어요. 어, 저쪽에서 먼저 운영진에서 여러분을 등급을 올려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뭐, 글에 뭐, 좋아요, 뭐, 싫어요, 아니면은 동감합니다, 뭐 이런 걸 쓰든지, 하여튼 그런 활동을 조금 조금씩 이제 하고, 또 하루에 한두 번씩 꼭 들어와 보시고, 이런 것들이 다 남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글 쓰는 거를 이제 이쪽에서, 어, 허락을 하게 됩니다. 예, 자연히 그게 보통 보니까 한, 어, 이, 삼 일 걸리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이제 여러분이 이 카페, 팬카페 회원이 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요것은 지금, 어, 컴퓨터로 하는 거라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었어요. 자, 이번에는 컴퓨터 말고, 어, 핸드폰으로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 제가 김호중 카페를 검색해놨습니다. 김호중 카페 이렇게 치니까 마찬가지로 원조 카페가 먼저 나오네요. 아마 먼저 생겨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만 명이 있다라는 설명이 있네요. 그 다음에, 어, 그 밑에 스타 김호중 공식 팬카페 트바로티, 우리가 아까 컴퓨터로 봤던 카페는 바로 이 카페입니다. 자, 여기에 육만 명의 회원을 보유했다라는 설명이 있죠. 자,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 김호중 씨 사진 있고 김호중 공식 팬카페. 예, 절대 원조자에 이응자도 안 들어가죠. 예, 공식의 기역자 기억하세요. 공식 팬카페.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쭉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제가 지금 어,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 버튼이 안 보이는데 제가 다른 아이디로 한번 어, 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어, 다른 아이디로 접속을 했습니다. 원래 네이버는 어, 아이디를 세 개까지 줍니다. 그래서 어, 일 인 삼 아이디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 개가 있는데, 예, 또 지난번에 이거를 또 설명하니까 또 어떤 사람이 어, 어, 뭐 유튜브에 또 아이디가 제가 두, 세 개인가 두 개 있고, 어, 있다고 하니까 뭐 굉장히 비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범죄를 저지른 걸, 것인 양. <laughs> 예, 아마 원조 카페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누구나 다 세 개의 아이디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아까와 다르게 요게 오른, 여기 보면 가입하기라고 나와 있죠. 눌러볼게요. 가입하기 눌렀어요. 자, 가입하기 누르니까 이렇게 가입하는 란이 나오죠. 별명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오네요. 자, 별명을 한번 입력해 볼까요? 음, 별명을 아까처럼 음, 점점점점으로 할까요? 음, 점, 점, 점 되나 모르겠다. 점은 안 되나? <laughs> 점은 안 되나요? 예, 점은 음, 안 되네요. <laughs> 점은 안 되고. 자, 점은 안 되니까. 자, 별명을 다시 한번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할까요? 어, 사용할 수 있는 별명이라고 나오네요. 어, 오히려 더 핸드폰으로 하니까 쉽네요. 뭐 이렇게 조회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별명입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으로 그러면 합니다. 자, 답변을 입, 입력해 주세요. 트바로티 김호중의 팬으로서 진실한 마음으로 카페 활동하실 것에 동의하십니까? 네, 답변을 입력해야죠. 여기다가 뭐라고 입력한다 그랬죠? 네! <laughs> 네, 이렇게 네라고 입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밑으로 내려가면 뭐가 나오나 봅시다. 닉네임은 닉네임 지역으로 통일합니다. 아까 똑같은 내용이죠. 김호중 관-, 관련 명칭, 성적, 정치 관련 내용이 포함되면 안 된다고 지금 여기 나와 있죠. 예, 답변을 입력해 주세요. 예, 답변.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음, 아까 기역, 니은, 디귿이었잖아요. 제가 이름이 기역, 니은, 디귿, 서울 뭐 이런 식으로. 예, 울.
이런 식으로. 음, 아이고, 잘못 썼다. 서울을 셔벌 이렇게 썼네요. 서 맞죠? 제가 왼손으로 또 쓰니까 울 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갑니다. 운영진의 성별 및 지역 비공개 시 등업이 불가합니다. 등업이라는 것은 등급이 업된다 이런 말이죠. 등업되었더라도 강등될 수 있습니다. 카페 회칙을 준수하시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답변을 입력해 주세요. 여기 또 톡 치세요. 그러면은 어, 여기 답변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난이 나옵니다. 뭐라고 답변하면 됩니까? 네죠, 그냥. 네. 뭐 말이 필요 없죠. 자, 네 했습니다. 자, 밑으로 이제 또 내려갑니다. 자, 이제 동의 후 가입하기, 이걸 누르면 끝나는 겁니다. 띠리링. 그러면 가입이 이제 바로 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가입을 어, 허가를 허락을 해줘야 됩니다. 운영진에서 아마 어, 그 부운영자께서 해주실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몇 번 댓글을 더 쓰시고 하시면 어, 등급이 쭉쭉쭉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분 비로소 김호중 공식 팬카페 회원이 되신 겁니다. 네, 어, 지인들이 어, 이 육십 넘으신 분들은 이게 가입이 너무 어렵다, 예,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정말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어, 해드렸습니다. 아까 먼저는 피씨로 하는 방법, 예, 컴퓨터로 하는 방법, 지금 두 번째로 하는 방법은 어, 커-, 지금 모바일 폰으로 하는 방법인데, 어, 모바일 폰으로 하는 게 훨씬 쉽네요. 빠르고 굉장히. 예, 요즘은 진짜 컴퓨터, 웬만한 컴퓨터보다 어, 이 핸드폰이 훨씬 빠르고 잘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